모이면 더 아름다운 세상, 장애인의 날 기념 모아모아페스티벌.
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같이 가보실까요?
광명장애인종합복지관은 4월 15일부터 4월 20일까지 일주일간 장애인의 날 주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올해는 행사의 부제로 모이면 더 아름다운 세상 모아모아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을 붙였죠.
장애인과 그 가족의 사회 참여와 시민들의 자연스러운 행사 참여로 장애를 바로 알고 장애 비장애를 잇는 화합의 기틀을 마련하고자 하는 행사입니다.
첫날의 이벤트부터 아주 핫했는데요. 약 800여 명의 시민분이 참여해 주신 두 가지 온라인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.
저도 덕분에 커피 한잔 했어요.
자타공인 커피의 메카 광명 제2회 커피 페스티벌도 빼놓을 수 없죠.
커피로 할 수 있는 체험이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어요.
놀라운 게 또 있죠. 수요일에 진행된 광장복 가보자고.
5가지 꿀잼 코스로 복지관을 구경하니까 복지관이랑 더 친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.
대망의 토요일, 장애인의 날 당일엔 비가 왔었죠.
비 오는 날도 문제 없었어요. 300여 명의 시민분들이 행사장을 가득 메워주셨거든요.
복지관의 자랑인 오케스트라 뮤지컬팀이 기념식의 시작과 끝을 마무리해 주셨어요.
음악으로 소통하는 다손이 그 시간이 저를 행복하게 해주었어요.
비가 와서 복지관으로 장소가 변경되었는데도 복지관이 북적북적 하던걸요?
체험부스, 에어바운스, 먹거리까지 가득 채운 복지관으로 활기가 넘쳤어요.
이렇게 즐거운 일주일을 만들어주신 데에는 더 많은 분들의 마음이 필요했죠.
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마음을 모아주셨네요.
모이면 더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했던 모아모아페스티벌, 정말 알찬 일주일이었어요.
이번 행사로 장애, 비장애의 경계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스미는 시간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
더 재미있는 행사로 또 만나요. 약속.